21살짜리 용돈을 뺏어간, 아, 팁 받은 거, 용돈이 아니고 팁 받은 건데, 갑자기 어떤 아줌마가 불러. 그 일하는 아줌마 중에 나랑 같이 서빙했던 아줌마가 있거든. 날 부르는 거야. 그러면서 하는 말이, 아, 이거를 거기서 삥을 내가 뜯겼으면 안 줬겠지. 근데 어떤 식으로 했냐면, 내가 팁을 받았잖아. 그러면서 날 불러가지고, 뭐, 보나야, 여기는 만약에 10,000원을 받으면 막 일하는 사람이 5명이라고 해봐. 엠빵이래. 그런 게 어딨어. 난 여기 직원도 아닌데. 2,000원씩 나눠 갖는 거래. 그래갖고 내가 원래 내가 <laughs> 지금은 많이 고쳤는데 어릴 때는 어이없는 소리라거나 미친 소리하거나 쌉소리하면 화도 안 내. 나 그냥 무시하거든. 이러고 나 간단 말이야. 그래갖고 내가 그렇게 하길래 이렇게 하고 그냥 갔어. 가고 내 일을 했거든. 대답도 안 하고. 얼마나 어이가 없냐. 내가 받은 건데 지네랑 왜 나눠. 근데 웃긴 건 그거를 사장한테 얘기해가지고 거기 룰이라면서 사장이 내가 10,000원 팁을 내가 솔직히 3만 원 받았거든 그때. 근데 10,000원 팁을 받았는 줄 알았나 봐. 내가 그때 일당제로 해갖고 6만 5천 원인가 7만 원인가 기억 안 난다. 아무튼 그 정도 받았어. 그때 시절에 그거 엄청 큰 거거든. 근데 그걸로 갑자기 6만 5천 원이라고 치자. 봉투에 5만 5천 원만 넣어주는 거야. 너 아까 그 팁 받았지? 팁 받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준다고.